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입니다. 여러분, 남자가 여자를 좋아할 때 어떤 모습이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밥 먹었어? 하고 자주 연락하는 거? 아니면 선물을 사주거나 말 한마디 한마디 챙겨주는 거? 물론 그런 것도 다 남자의 호감 표현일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남자들이 진짜 여자를 좋아할 때는요, 절대 숨길 수 없는 몇 가지 행동들이 있어요. 그리고 재밌는 건 이 행동들을 본 여자는 아, 이 남자가 나를 진짜 좋아하는구나 라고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은 바로 여자들은 잘 모르는 남자가 정말 여자를 좋아할 때만 하는 다섯 가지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남자의 마음을 지금보다 훨씬 더 선명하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질투하거나 삐치는 모습을 보인다. 여러분, 남자가 어떤 상황에서 제일 많이 삐칠까요? 바로 당신이 다른 사람과 즐겁게 이야기할 때예요. 사실 평소 남자들은 자존심이 굉장히 세죠. 괜히 질투하는 게 티나면 스스로도 자존심이 상하고 또 남자답지 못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자신의 감정을 꽁꽁 숨기려고 해요. 그런데 좋아하는 여자 앞에선 달라집니다. 이상하게 자존심보다 감정이 먼저 튀어나와 버려요. 괜히 삐치고 괜히 말수가 줄어들고 별거 아닌데 혼자 심통 부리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당신이 남자 사람 친구랑 웃으면서 대화하고 있었는데 그걸 본 그 남자가 표정이 굳어버렸습니다. 나 아무렇지도 않아 이렇게 말은 하지만 그 남자의 표정, 행동에서 다 티가 납니다. 말이 짧아지고 장난쳐도 받아주지도 않고 괜히 조금 토라진 모습, 그게 바로 당신을 진짜 좋아한다는 신호예요. 남자는 마음이 없는 여자한테는 질투도 삐침도 없습니다. 왜냐고요? 굳이 감정을 쓰고 싶지 않거든요. 그런데 여자에 대한 마음이 깊어질수록 자존심은 뒤로 가고 감정이 앞서게 되는 거죠. 더 중요한 건요, 그 질투 속에 담긴 메시지예요. 나는 너를 소중하게 생각한다. 나는 네가 내 곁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표현되는 방식이 바로 그 작은 토라짐과 예민함입니다. 때로는 유치해 보일 수도 있고 때로는 귀찮을 수도 있지만 그 속에는 너를 잃고 싶지 않다 라는 절실한 진심이 숨어 있어요. 그러니 그 순간을 단순한 짜증으로만 보지 마시고 아, 이 남자가 나를 진짜 좋아하는구나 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두 번째, 긴장하거나 뚝딱거린다. 남자라는 존재는요, 사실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가장 당당해 보이고 싶어해요. 멋있게 말하고 유머러스하게 행동하면서 나는 이런 남자야 하고 자신을 어필하고 싶어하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진심으로 마음에 드는 여자 앞에서는 그 자신감이 쉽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생기는 게 바로 어색한 긴장감이에요. 평소에는 말도 잘하고 분위기를 잘 띄우는 남자인데 정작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는 말이 자꾸 꼬이고 괜히 손을 어디에 둬야 할지 몰라서 어정쩡하게 허공을 만지작거리기도 합니다. 평소처럼 행동하지 못하고 뭔가 서툰 모습을 보일 때 바로 그게 남자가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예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평소엔 무뚝뚝하고 차갑던 남자가 당신 앞에서만 갑자기 목소리가 한 톤 올라가고 괜히 농담했다가 혼자 웃음을 참지 못하고 얼굴이 붉어지는 순간 그 모습이 사실은 그의 마음이 진지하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일 수 있어요. 관심 없는 사람 앞에서는 절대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거든요. 관심 없는 사람에게는 편하게 대하고 가볍게 대화하거나 실수를 하더라도 곧바로 잊어버려요. 심리학에서는 이걸 자기 제시라고도 합니다. 중요한 상대 앞에 있을 때 평소보다 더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커져서 오히려 평소 같으면 안 하던 실수를 하고 지나치게 신중해지면서 긴장하게 되는 거죠. 말이 길어지다가도 갑자기 막히고 눈을 마주치면 바로 피하다가 다시 슬쩍 바라보는 행동들, 그 모든 게 그 사람의 마음을 증명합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앞에서 긴장한다는 건 그만큼 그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 앞에서는 긴장하지 않아요. 그냥 내 마음대로 행동하죠. 그런데 어떤 사람 앞에서는 작은 한마디, 작은 행동도 내 마음이 들킬까봐 굉장히 조심스러워집니다. 그러니 그 남자가 당신 앞에서 약간 어색해 보이고 말이 자꾸 꼬이거나 불필요하게 긴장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 사람 원래 이상한 사람인가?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게 그 남자의 진심이 담긴 솔직한 호감 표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약한 모습을 드러낸다. 남자들은 원래 강해 보이고 싶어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힘든 일이 있어도 괜찮아, 나는 아무 문제 없어 이렇게 말하죠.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 강한 모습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는 여자를 만나면 이상하게 그 앞에선 조금 무너져도 괜찮다고 느껴요. 내가 약한 부분을 보여도 이 여자라면 이해해 줄 것 같은 믿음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평소에 친구들 앞에선 절대 힘든 내색 안 하던 남자가 유일하게 당신 앞에선 사실 요즘 회사 때문에 너무 지친다 이렇게 솔직히 털어놓는 거예요. 혹은 작은 일에도 나 사실 이번엔 좀 무서웠어 라며 속마음을 고백하기도 하죠. 이건 단순한 하소연이 아닙니다. 이미 이 남자는 당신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두터워진 거예요. 심리학에서도 의존은 그냥 약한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 믿음이 있을 때 나오는 행동이라고 말해요. 내가 기대도 괜찮은 사람, 내 약점을 맡겨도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게 바로 진짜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보이는 행동인 거죠. 네 번째, 시선이 자꾸 간다. 여러분, 남자의 눈은 거짓말을 못합니다. 좋아하는 여자가 있으면 그 여자를 보고 싶은 마음을 숨길 수가 없어요. 말은 하지 않아도 무의식적으로 시선이 자꾸 그 사람을 향해 찾아가죠. 같이 친구들이랑 모여 있어도 농담이 오갈 때도 대화를 나누는 순간에도 그 남자의 눈길은 자꾸만 당신을 향합니다. 그건 계산된 게 아니라 보고 있으면 그냥 행복하기 때문이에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왜 자꾸 나만 쳐다보는 것 같지? 라고 느껴지는 순간 눈이 마주치면 괜히 피하는 척 하다가도 또다시 나를 금방 바라보는 남자. 그건 단순한 시선이 아니라 그 남자 마음이 당신에게 계속 흘러가고 있다는 표시예요. 사람은요, 보고 싶은 걸 보게 돼요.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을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 그 자체로 엄청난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자꾸 여러분을 바라본다면 그건 이미 마음 깊이 당신에게 끌리고 있다는 신호예요. 다섯 번째, 진짜 좋아하면 절대 헷갈리게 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남자는요, 정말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오히려 헷갈리게 굴지 않습니다. 물론 관계 초반엔 조금 서툴고 긴장해서 어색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마음이 확실하게 자리 잡으면 남자는 행동으로 분명히 보여줍니다. 나는 너 좋아해 라는 말을 직접적으로 못하더라도 연락이 끊기지 않고 약속을 잘 지키고 작은 부분에서 꾸준히 신뢰를 쌓아가려고 하죠. 여러분을 헷갈리게 하는 사람은요, 아직 마음이 확실하지 않거나 그냥 가볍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짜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고요? 괜히 애매하게 굴다가 당신을 잃을까봐 두렵거든요. 진심으로 좋아하는 남자는 오히려 단순합니다. 당신을 향한 마음을 숨기지 않고 분명하게 표현하려는 행동을 합니다. 그게 바로 진짜 사랑의 무게예요. 남자가 보여주는 진심은 화려한 말 속에 숨어있는 게 아니라 작은 순간들 속에서 드러납니다. 질투하고 긴장하고 약한 모습까지 보여주는 것, 그리고 자꾸 눈길이 가고 결국엔 애매하게 두지 않고 분명히 다가오는 행동 태도. 오늘 말한 행동들은요, 남자가 진심으로 사랑할 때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늘 말로만 확인하는 게 아니에요. 말보다 더 선명하게 드러나는 건 바로 그 남자의 행동입니다. 그 행동이 그 남자의 진심을 증명해주죠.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이 이 다섯 가지 모습을 보이고 있나요? 그렇다면 그 사람은 단순히 당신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정말 진심을 다해 당신을 사랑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이었습니다..